여러분, 저번에 머리 알려드리다가 망했잖아요. 이번에 제대로 알려드릴게요. 일단 머리 하기 전에 요거 다슈 맨즈 멀티 커버 스틱 파운데이션 이거 먼저 발라줄게요. 요새 화장하면 뭐 에겐남이다, 에겐남을 떠나서 이 정도는 해줘야 돼요. 이게 그리고 스틱이어가지고 굉장히 편해요. 봐보세요. 이런 식으로 얼마나 편합니까? 그러니까 선크림은 필수예요, 여러분. 이렇게 쓱쓱 싹싹 쪽쪽. 아니, 요 브러쉬로 이렇게 밀면 되잖아요, 그냥. 자, 어때요? 진짜 쉽죠? 뭐 파운데이션이네, 비비크림이네, 뭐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그냥 딱 저는 요거 하나만 바릅니다. 제대로 그루밍 토닉 발라줍니다. 싹싹 쏙쏙 이걸 바르고 머리를 말려줍니다. 오십팔 퍼센트에서 칠십칠 퍼센트 정도 말렸는데요. 앞으로 머리를 말렸잖아요. 이제 그 다음 뒤로 한번 말려볼게요. 그리고 다슈 wet curl 크림 많이 안 짰어요, 이번에는. 뿌려줍니다. 외출 준비 끝.